안녕하세요. 양산 통조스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들한테 쑥죽을 알려드릴 거예요. 어머, 쑥으로도 죽이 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맛도 독특하고요. 또 구수하고 괜찮아요. 이런 우리 제일 먼저 나오는 쑥 있잖아요. 각 도마다 다 다른데 그 도에 쑥이 아주 어린 거, 첫 쑥 있죠. 그거는 정말 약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거를 찹쌀하고 보리쌀하고 조하고 세 가지만 넣고 아주 깔끔하게 끓일 겁니다. 그래 놓으면 물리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. 보리쌀은 전날 하루 정도 담그셔도 되고 한 5시간 정도는 담궈 놓으시면은 이렇게 좀 불어요. 찹쌀이 이렇게 있는데 처음에 담글 때는 반반이에요. 똑같은 양인데 보리쌀이 이렇게 불어서 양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거든요. 대접을 할 때는 똑같은 양으로 하시면 돼요. 찹쌀도 똑같이 5시간 정도 해도 되고 하루 전날 해 놓으시면 죽 끓이는데 빨리 수월해요. 많이 끓이지 않아도 빨리 불어나고 죽 끓이는데 한 10분 정도 단축이 됩니다. 그러니까 불려갖고 갈아 쓰시는 게 좋고요. 조는 요만큼 있는데 조도 똑같이 좀 하루 전날 불려 놓으면은 조가 빨리 익어요. 조가 좀 씹히는 맛이 있어갖고 안 넣을 때보다 넣었을 때가 더 맛있었어요. 그래서 푸른색 나는 조가 저희 집에 있어서 한 건데 노란색 조도 상관없어요. 푸른색도 괜찮고 노란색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넣으시면 돼요. 물을 미리 좀 끓여 놓으시면 죽이 빨리 끓겠죠. 이렇게 데펴 놓으시면 되고요. 불을 이렇게 켜 놓을게요. 보리쌀은 좀 더디게 익거든요. 그러니까 보리쌀을 먼저 넣어서 한번 이렇게 김을 올려주시고 난 뒤에 찹쌀 넣는 게 더 낫습니다. 여기 보리쌀을 이렇게 너무 곱게 가시 말고 엉성하게 반토막 날 정도만 갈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. 아니면 눌어요. 이렇게. 제가 어느 정도 갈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쓸리기만 했어요. 반 정도. 알맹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상처가 났기 때문에 잘리 잘 불어요. 어겨지고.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
그리고 여기 이제 찹쌀을 넣고 미리 갈아 놓을게요. 이렇게 살짝만. 찹쌀도 많이 가시는 것보다는 좀 살짝. 그냥 통째로 넣으면은 보리쌀하고 응고가 잘 안 돼요. 이렇게 찰진 맛이 없기 때문에 살짝 갈아서 넣으면은 먹었을 때 굉장히 식감이 좋아요. 보리쌀만 끓일 때는 그렇게 계속 안 저어도 되는데 찹쌀풀이 딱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펄펄 끓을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되거든요. 이제 보리쌀이 이렇게 끓으면은 저어줄 필요 없어요. 가만 지 혼자 끓게 두면 돼요. 한 20분 정도 끓이셔야 돼요. 이 보리쌀이 한번 갈았기 때문에 넘쳐버려요. 그러니까 불을 좀 약하게 하셔갖고 이렇게 줄여주세요. 보글보글 끓을 정도로. 요런 맨솥을 죽 끓일 때는 한 20분 정도 보리쌀을 끓여주셔야 돼요. 솥단지가 좀 두꺼워요. 이게 죽 끓이는 솥지가 밑판이 좀 두꺼워서 스텐이 잘 누지 않는 솥이거든요. 근데 얇은 솥으로 하시는 분은 누를 수가 있으니까 용기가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세요. 제가 이제 어떤 용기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보리쌀이 끓인 지가 지금 끓고 있는 지가 한 5분 정도 됐거든요. 이렇게 끓고 있는 지가 한 5분 정도 됐으면 여기다가 조가 좀 많이 부풀어요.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, 조에 이게 좀 약간 꼬들꼬들하면 씹히는 맛을 좋아하는 분도 있는데 보리쌀 자체가 씹히는 맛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 5분 정도 끓이면 조도 같이 넣어버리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집에 조가 없으셔도 보리쌀하고 찹쌀만 있어도 죽이 괜찮아요. 한번 끓여보세요. 조를 넣는 거는 죽을 먹었을 때 좀 씹히는 맛도 있고 좀 더 고급스러우라고 넣거든요. 찹쌀을 갈아갖고 옆에다가 준비해 놓으면 이따가 넣으시면 돼요. 보리쌀이 끓고 난 한 20분 끓이고 난 뒤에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. 미리 이제 갈아 놨다가 준비를 해 두는 거예요. 저는 지금 넣겠다는 게 아니고. 요 쑥을 갈으셔야 돼요. 죽처럼 드시려면 쑥을 믹서기에다 살짝 갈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생쑥을 싹 씻어 놓은 거를 쑥 넣을 때 믹서기에 너무 꽉꽉 눌러서 넣으면 잘 안 갈리거든요. 좀 작게 하셔서 봉송하게 하셔갖고 여기다 물을 넣어주세요. 쑥향이 좋으면 쑥 양을 좀 많이 갈아 넣으시고요. 좀 쑥향이 살짝 나길 원하시면 쑥 양을 줄이시면 돼요. 이렇게.
여기 이렇게 갈리면은 좀 더 넣고, 잘 많이 버리면 잘 안 갈리거든요. 살짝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위치를. 다 됐습니다. 요렇게 요 정도 갈렸어요. 자, 보리쌀이 이렇게 불어나고 있죠. 처음에는 좀 묽어도 한 2시간 정도 지나면은 좀 뻑뻑해지니까 처음에 끓이실 때 좀 묽게 끓이시는 게 좋아요. 처음에 끓였을 때 좀 멀쭉하게 끓여 놓으시면은 한 4-5시간 있다 먹어도 맞아요. 보리쌀은 계속 불어나요. 완전히 불어나려면 한 2시간, 3시간 정도 들어가면 보리쌀이 뻑뻑해져요. 처음부터 물을 좀 많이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 나중에 먹을 때 죽이 뻑뻑하지 않거든요. 좀 멀겋게 좀. 왜 저렇게 죽을 멀겋게 끓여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가에 알레르기 같은 거 올라오는 건 이거 보리쌀 가쪽에는 티눈 같은 게 믹서기에 갈아 고기 떨어져 나와서 그러니까 떠내지 마세요. 찌끄레기가 아니니까. 지금 10분 정도 지났거든요. 아직 익으려면 10분 정도 더 끓여야 되거든요. 보리가 정도 한 10분 정도 더 끓이고 나면 이제 거기다가 찹쌀 갈은 거를 넣고, 찹쌀 갈은 게 익고 나면은 쑥 갈은 거를 넣고, 그렇게 해서 쑥죽이 완성되거든요. 한 10분 정도 지나면 다시 찹쌀 갈은 것부터 쑥 갈은 것까지 넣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보리쌀이 끓은 지가 20분이 됐거든요. 제가 이제 여기다가 찹쌀 갈은 거를 먼저 넣을 거예요. 굉장히 멀겋다 할 정도였는데 이제 이렇게 좀 뻑뻑해지기 시작하죠. 그럼 여기다가 찹쌀 갈은 거를, 찹쌀을 넣고 난 뒤부터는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쇠 국자로 이렇게 젓다 보면 여기 밑바닥이 좀 누른다 하는 생각이 감이 올 때가 있어요. 불을 살짝 껐다가 한 20초만 있다가 다시 켜세요. 그러면은 그 누른 게 딱 멈추고 다시 싹 일어나고 다시 하거든요. 완전히 타버렸을 때는 안 되는데 살짝 누르려고 한다 할 때는 그런 방법도 괜찮아요. 그러면은 죽을 눌지 않고 맛있게 끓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찹쌀이 벌써 익어가고 끓고 있죠. 찹쌀은 금방 익어요. 갈았기 때문에. 이렇게 천천히 저어주세요.
지금 좀 뻑뻑한 편이에요. 여기다가 쑥 넣고 물을 조절을 해야 돼요. 지금 이 상태에다가 죽을 끓여서 놔두면은 나중에 굉장히 뻑뻑해지거든요. 불을 살짝 줄이시고, 몽오리가 퍽퍽 튀어갖고 손에 이렇게 달라붙어서 굉장히 뜨겁거든요. 그럴 때는 면장갑 하나 끼시고 이렇게 저어주시고, 그때는 불도 좀 낮춰주시고요. 지금부터는 찹쌀이 뜸들이는 시간이에요. 충분히 익혀주셔야 죽이 찰져요, 먹었을 때. 자, 여기다가 쑥이 이제 들어갑니다. 색깔이 이쁘죠? 쑥이 딱 들어가서 끓이면 죽 색깔이 참 예뻐요. 이제 이 맛을 좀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쑥을 좀 더 갈아서 넣으시면 되고, 저는 요 정도면은 딱 이쁘기도 하고 적당할 것 같아요. 질리지도 않고. 물을 약간 더 넣을게요. 좀 될 것 같아요. 쑥이 넣어갖고 이제 끓기 시작하시면은 그때 소금 간을 약간 해주시면 돼요. 저는 항상 요 정도 양이면은 소금 들어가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. 이렇게 딱 뜨실 때는 밑에를 한번 저어주세요. 보리살이 좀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거든요. 이렇게 조하고 같이 섞여야 되니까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이렇게 떠주시면 다 됐습니다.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보면은 그냥 아, 파란 죽이구나 하는데요. 이 김에서 쑥향이 엄청 좋아요. 쓴맛도 강하지도 않고 달달지근 향이 나면서 쑥향이 싹 올라오거든요. 쑥죽은 잘 안 끓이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렇게 깔끔한 쑥죽을 한번 끓이셔갖고 이웃집도 한 그릇 떠다 드리고 친구분들한테도 하나 갖다 드리고, 요거 놔뒀다가 한 3일간 드셔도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